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80장, 다 함께 찬송가 380장, 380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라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내일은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명일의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참석하신 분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주일부터 이제 요한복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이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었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은 이 세상에 오신 참 빛이 되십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그 빛이 아니고 그 빛에 대해서 증언하는 자라고 어제 소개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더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금욕주의적인 생활을 했던 쿰란 공동체 에세네파의 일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는 그 당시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를 존경했고요. 그는 세속적인 지도자들과 달리 자신을 철저히 금욕하며 경건하게 살았습니다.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고요. 낙타 털옷을 입었습니다. 쿰란 공동체에서 생활하면서 경건을 유지했던 인물이고 그의 메시지는 사자와 같았습니다. 단호했습니다. 그의 회개의 음성을 듣고 많은 이들이 회개하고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와서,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람들이 와서 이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묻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대단한 영향력을 가진 종교 지도자인데 조금만 잘못 생각하면 자신이 뭔가 된 것처럼 이단의 교주처럼 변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나 그는 아무리 자기가 인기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추앙하고 따른다 할지라도 자신을 그리스도의 자리에 놓는 어리석은 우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단의 교주들이요, 처음부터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자기를 따르니까 자기가 뭐라도 된 것처럼 착각하고 나중에는 결국 하나님의 성령이다, 하나님이다, 그런 멸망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 꼭 이단의 교주가 아니더라도 기존 전통교회에 그냥 담임 목사만 돼도 사역을 하면서 1,000명, 2,000명 넘어가면 마치 자신이 그 교회의 주인이라도 된 것처럼 왕처럼 행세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의 세례 요한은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그리스도인 것 같은데 그리스도의 자리에 버금가게 그를 지켜 세우고 올려주려고 해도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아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럼 오리라고 한 엘리야냐? 아니다. 그러면 신명기에 약속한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 18장 18절에 그 선지자냐? 아니다. 그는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이사야서에 기록된 바와 같이 자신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부름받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는 진짜 광야에서 외쳤죠. 진짜 쿰란 공동체에서 생활하면서 물리적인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근데 꼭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인생들의 그 척박한 광야와 같은 마음에 메시지를 던져야 되는 그런 소리라는 거예요. 그런 임무를 부여받았다는 뜻이 더 가깝겠습니다. 그의 주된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의 길을 곧게 하는 거예요. 주의 길을 곧게. 주의 길을 평탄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과거에 임금들이 지나가면 앞서가서 물러거라, 물러거라, 임금님이 행차하신다 준비하는 분들 있죠? 오늘날도 대통령 지나가면 앞에 경호차들이, 의전차들, 경호차들이 먼저 가서 교통정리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전제군주 시절에는 두말할 필요 없죠. 앞에 가서 정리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엎드려 절하게 만드는, 또 굴곡진 것은 바로 펴고 또 파인 곳은 메꿔서 평탄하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의 길을 평탄케 하고 곧게 하는 일을 그의 사명으로 부여받은 것입니다. 즉 위대한 왕이신 예수님이 사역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사람들이 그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미리 앞서서 회개를 외치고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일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미리 주의 길을 곧게 하고 평탄하게 하는 일을, 그 사명을 부여받은 것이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해서 예수님이 초림 사역을 잘 하실 수 있도록 회개를 외치고 메시지를 전했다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다면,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준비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셔서 모든 세상을 심판하시고 완전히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을 기다리십시오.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사람들이 회개하며 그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자로, 광야 같은 이 세상 가운데 외치는 자의 소리로 우리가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도 동일한 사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묻습니다. 야, 그럼 네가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닌데 왜 세례를 베푸냐? 묻습니다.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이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느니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은 워낙 위대하셔서 내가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할 수 없노라. 여러분, 신발끈을 풀고 또 신발을 벗겨주고 또 신발을 정리하는 일은 한 집안의 가장 천한 종들이 감당하던 일이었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자신이 하나님의 집에서 그리스도와 비교하면 그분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기 어렵다. 가장 위대한 종교 지도자이고 가장 영향력 있는 설교자인데 우쭐대지 않습니다. 존귀하신 그리스도 앞에 자신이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지 깨닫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설교자들 또 사역자들은 이 본문을 평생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기에 어려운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좀 치켜세운다고 자신을 그리스도와 동일한 자리에 동일한 선상에 놓는 어리석은 우를 범해서는 아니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흥하고 나는 망해도 좋으니까 그분을 높이고 그분과 견주어 볼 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성도들로 하여금 사역자의 유일한 목표가 있다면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시고 높으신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만 따를 수 있도록 만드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어떠합니까? 예수님을 보자마자 뭐라고 말씀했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해결해 주기 위해서 속죄 제물로 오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대단하죠. 또 30절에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세례 요한이 6개월 먼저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났지만 그분은 먼저 계신 분, 자신이 태어나기 이전에 계셨던 선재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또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는데요. 예수님이 워낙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자기가 어떻게 감히 세례를 베풉니까? 그래서 내가 어찌 당신에게 세례를 베풀겠습니까? 내가 오히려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맞다. 다른 복음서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께 세례를 했는데, 세례를 베풀었는데, 세례할 때에, 세례를 베풀 때에 예수님은 물속에 들어가시고 들어갔다 나오시고, 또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시고, 그리고 하늘로부터 성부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신에게 세례 베풀라 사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전에 말씀하시기를 네가 세례 줄 때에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는 자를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그분인 줄 알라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비둘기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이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구나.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 34절에 내가 보고 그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노라. 여러분, 어제 본문 우리가 주일 새벽 기도 때 핵심이 뭡니까? 그분이 태초부터 계신 말씀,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위로부터 오신 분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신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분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원래부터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선재성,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얼마나 많은 예수님에 대한 정보가 오늘 담겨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역시 세례 요한처럼 사명을 받았습니다. 척박한 영적인 광야 가운데 우리는 메시지를 전해야 됩니다. 어떤 메시지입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다시 오셔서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을 영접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메시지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곧게 하는 임무를 우리가 부여받았음을 기억하고 복음을 힘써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조금이나마 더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분을 힘써 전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하여 광야와 같지만 세례 요한처럼 이 임무를 훌륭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성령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 우리 가운데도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셔서 사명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